오늘은 거제동에 유림 노르웨이 숲 25평이랍니다. 여기가 정말 저는 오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엄청 넓게 나왔어요. 3bay 해가지고 욕실이 두 개인데 최소 31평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25평이랍니다. 유림 노르웨이 숲 정말로 잘 나왔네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구경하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관부터 볼까요? 현관에는 딱 현관 보니까 20평 된지 알겠더라고요. 이게 좀 현관 폭이 1m 40이 안 되고 1m 20밖에 안 되고, 그리고 이 집이 우리 유림 노르웨이 숲이 남동이기 때문에 크게 뭐 춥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는 중문을 또 안 달았습니다. 좁다 보니까 뭐 세통 들어갔고 행잉 해가지고 바닥에 올리신 거는 뭐 당연하게 올리신 거고, 물청소 할 때도 이 속에 물 안 들어가게끔 단을 올렸었고, 오른쪽에는 전신거울 잘 넣어놓으셨네요. 오른쪽에 전신거울 넣어놓고, 바닥은 테라조 유광인데, 테라조 유광을 갖다가 좀 여러분들이 직접 봤으면은 정말 이쁘거든요. 정말 완전 이뻐요. 뭐 거의 뭐 청결을 정말로 중요시하는 분들은 여기다 뭐 먼지 하나 들어 뭐 있으면은 싹 닦아버리면 광이 반질반질 나가지고 진짜 이게 청결에는 최고로 좋은 타일입니다. 이게. 첫 번째 이제 방을 딱 들어가는데 란마를 잡았네요. 란마 잡고, 그리고 우리 이쪽 디자이너는 좀 선호하시는 색깔이 영그레이. 자, 보시면 바닥은 지금 여기는 강마루고 방에는 모노륨입니다. 모노륨이고 중간에 보시면은 재료 분리를 해놨죠. 재료 분리가 있다는 말은 재료가 다르다는 거. 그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이게 모노륨인지 마루인지 분간할 수 없게끔 해놨습니다. 근데 간혹 가다가 강화마루인 집, 요즘 강화마루 안 쓰죠. 강화마루인 집은 마루라도 이거 씁니다. 왜? 밀리지 말라고. 유격이 있어가지고 요즘은 강화마루 안 쓰죠. 강화마루 쓰면 안 됩니다. 밖에는 좀 실외기가 좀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실외기실이 따로 있고요. 저는 좀 안타까운 건 여기다가 좀 확장을 해놨으면 좀 더 좋았을 거라 생각했는데, 노르웨이가 이게 조금 좀 특이한 점이 이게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죠. 이 친구의 단점은 스틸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겨울철에 여기는 유리가 이중유리이기 때문에 물이 안 흘러요. 근데 여기는 물이 흐릅니다.
특히 이제 여기 이제 북쪽 벽 같은 경우는 거기는 확장하시면 안 되고요. 만약에 나중에 혹시라도 확장하시게 되면은 이 창에다가 더 창 씌우면 안 됩니다. 무조건 물 떨어집니다. 물 흘러가지고 집이 막 폭포됩니다. 여기는 뭐 확장하시게 되면은 이것도 다 바꿔야 되는데 더 창하지 마시고 그냥 단창 그대로 쓰셔도 크게 뭐 관련은 없습니다. 자, 거실 욕실로 한번 볼게요. 바닥도 똑같이 테라조인데 이거는 유광이 아니네요. 테라조고 유광이 아니고 이거는 non-slip이 들어갔습니다. Non-slip. Non-slip 영어로 non-slip 뭐예요? 미끄러지지 말라. 예, 까칠까칠합니다 이게. 그리고 고압호스 청소건도 잡아놓고 청소건 잘 나오네요. 이게 눌리면 나오고. 청소건 할 때 이거 호스를 그 돼지꼬랑이 쓰지 마시고 꼭 이거 스틸로 쓰세요. 이게 압이 너무 세가지고 간혹 잘 터지더라고요. 이게 터지면은 대형사고 납니다. 대형사고. 물이 엄청 세요 이게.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핸드폰 올릴 수 있도록 거치대도 이렇게 딱 만들어줬고 또 디테일하게 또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게 고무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집의 포인트는 그레이가 포인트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울럭 계열, 울럭 계열의 무늬목입니다. 옹기가 제법 크죠. 아주 과감한 디테일이 이 집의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이게 뭐죠? 이게 파티션이네요. 흔들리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봉 잡아줬고 옷도 볼 수 있고 정원도 볼 수 있고, 보통 여기 보면은 코너 선반 같은 경우는 뭐 강화유리라든지 뭐 스틸을 뭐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망을 또 잡아놓은 게 좀 특이합니다. 망 하시면 좋은 게 이제 물이 바로 떨어지니까 항상 드라이 되겠죠. 야, 이거는 또 신기하게 또 이렇게 무문선 해가지고 했네요. 해가지고 깔끔하게 앞베란다 넉넉하게, 앞베란다 정말 넓어요. 건조도 하고 여기 간단하게 뭐 간단한 물도 할 수 있고 저기도 저기 뒤에 또 창고도 있습니다. 아주 넉넉하게 잘 잡아놨습니다.
이 가구는 이제 필립 건데요. 이게 필립에서 만들었네요. 페트 계열인데 이렇게 대보면은 맨질맨질한 게 아니고 이게 오돌토돌한 게 이 나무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. 이게 진짜 내추럴 진짜 나무예요. 예, 너무 이뻐요. 예. 그러니까 왠지 집에 들어오면 따뜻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진짜로 유림 노르웨이 숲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. 근데 북유럽의 어떤 그 스타일처럼 이런 식으로 무지주 선반도 올려놓고 거기다가 북유럽 스타일의 이 작은 타일, 쪽 타일들 붙여놨죠. 장점은 쪽 타일이니까 집이 이제 좀 넓어 보이고 아기자기하고 이뻐요. 단점 뭐예요? 이 매지 사이로 김치국물 들어가 버리면 안 닦인다는 거. 그런데 이게 하나하나가 매지 들어간 게 아니고 이게 큰 타일 하나입니다. 이게 매지가 아니고 타일 자체예요. 그러니까 여기는 김치국물이 <laughs> 들어가서 오염될 일이 없다. 너무 이뻐요. 잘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나중에 기본적으로 인덕션이 들어오겠죠. 뭐 하이브리드라든지. 이거는 2단 서랍 이단 서랍이고 잘 들어갔네요. 예. 밑에는 tandem 서랍 해가지고 큰 솥, 놓고 넣을 수 있도록 잘 해주셨고, 이게 알루미늄입니다. 알루미늄. 이게 전에는 스테인리스였는데 요즘에는 더 가볍고 경량에다가 절대 녹슬지 않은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정말 부드럽게 잘 들어가네요. 어이구, 이 조그만 이게도 다 처음부터 다 선반 내주시고 주방을 너무 신경 잘 쓰신 것 같아요. 예, 예. 굳이 필립에서 했단 말을 한번 더 하고 싶습니다. 자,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도 똑같이 바닥이 이제 모노륨입니다. 모노륨이고, 요거는 원래 있던 유리고, 이거는 유리는 안 바꿨네요. 그리고 저 보시면은 다 3인치 3와트짜리 이렇게 매립 종류는 넣어놨는데 왜 여기는 왜 안 발라놨나? 그거는 다 나중에 <laughs> 장이 들어올 거니까. 여기는 붙박이 말고 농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가구 들어오면은 딱 중앙에 이쁘게 이렇게. 예? 그리고 안방 욕실. 안방 욕실도 똑같이 이게 불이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요즘에 깜빡깜빡하죠. 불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. 야, 여기는 또 샤워를 또 하게끔 이렇게 해놨네요. 이게 좀 샤워를 하게 되면은 물이 튀면 이게 썩는데 이게 안 썩는 재질이네요. 이게 플라스틱 재질입니다. 이게 플라스틱 재질인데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문짝만 플라스틱인 게 아니고 몸통까지 같이 플라스틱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물이 나무 안 썩어요. 그래서 주의해야 될 점은 안방욕실에 이런 식으로 샤워를 막 하는데 문을 갖다가 열면은 닿이니까 문을 갖다가 밖으로 이렇게 밀게끔 해달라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절대 아닙니다. 그러면은 물 뿌릴 때 물이 타고 밖으로 물 다 들어가 버립니다. 문은 항상 이렇게 미는 문 쓰셔야 됩니다.
필립에서 이쁜 집 한번 노르웨이 숲 구경 잘했습니다. 예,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멋진 집 한번 찾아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필립 인테리어.